이상합니다. 미국이 최근 긴장이 격화되고 있는 일부 지역에 한정해서 비전투원을 신속하게 대피시키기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주한미군과 그 가족도 이번 주부터 해당 조치가 시작됐다는 소식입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모든 국방부 및 정부 소속 민간인 그리고 군인 가족은 단기 방문과 장기 체류 여부와 관계없이 모두 일반 여권이 아닌 SIP, 즉 Special Issuance Passport를 발급받아야 한다고 미 8군 사령부가 공지했습니다. 미 8군 사령부는 모든 승인된 군인 가족, 국방부 민간인 직원과 그 가족, 공식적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한 미국인은 모두 근무지의 인사부서에서 SIP를 발급받아야 한다라며 발급은 무료이며 신청부터 발급까지 처리되는 시간은 약 6주에서 8주가 소요되므로 즉시 신청해야 하고 기존에 발급받은 일반 여권은 2022년 3월 31일까지 모두 효력이 종료된다 라고 공지했습니다. SIP란 공무수행과 관련된 자들에게 정부가 발행해주는 일종의 특별 여권인데요. 이번 조치가 주목되는 것은 모든 한국 체류자들에게 즉시 SIP를 신청하라고 지시한 점, 그리고 그 대상이 근무자 본인은 물론 그 가족까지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이런 조치를 취하는 것은 지난 2016년 후반부터 있었던 국무부의 STEP, Smart Traveler Enrollment Program, 그리고 미국의 유사시 비전투원 소개작전 계획인 NOE, Non-Combatant Evacuation과 관련이 있는데요. 일반 여권을 가진 사람과 달리 SIP를 소지한 사람은 유사시 각 공항에서 미군 수송기 그리고 미국이 임대한 긴급 대피 항공기에 즉각 탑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이 지난 8월 아프가니스탄 미국인 탈출 작전에서 겪었던 신원 확인 절차 혼란에 대한 반성에서 나온 것인데요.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비상 상황에 적용하기 위한 탈출 작전 준비 절차를 한국에 도입하는 상황, 과연 가볍게 넘길 일인지 우려스럽습니다. SIP 만들어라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미국 여권 다 필요 없고 빨리 새로 만들어. 지금 가지고 있는 미국 여권은 그 뭐 남은 기간 뭐 5년이든 6년이든 다 필요 없고 그거 2022년 3월 30일까지 모두 효력 무효. 그래서 미 정부 요원, 국무부 요원이든 뭐 외교부 요원 뭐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군인, 그리고 군인 그 가족, 이런 그 공무로 한국에 온 모든 미국인은 이 SIP 발급받아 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할 때 그 카불 공항에 와가지고 뭐 A4 용지에 적힌 명단 보면서 명단하고 패스포드하고 대조하고 또 그 패스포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또 이것도 확인하고 너무 오래 걸렸던 것이죠. 그래서 절대 도용할 수 없는 어떤 새로운 특별 여권을 만들어서 아주 뭐 난잡한 혼잡한 상황이라도 이것만 딱 제시하면 아, 들어오세요. 비행기 타세요.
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여권을 미군과 미 가족 그리고 미 정부 요원, 정부 요원 가족들에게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걸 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한국도 아프가니스탄처럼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개연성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뭐 그런 준비는 항상 되어 있어야 되겠지만은 이런 개연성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그만큼 이 한반도 정세가 아주 평온하지 않다라는 것을 미군이 인식하고 있는 것이고, 제가 그런 차원에서 최근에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미군의 아주 특수한 특이한 훈련들, 왜 이 시기에 이런 훈련을 할까? 라고 생각될 정도로 특이한 훈련들이 계속 있고, 그 특이한 훈련들의 전체적인 맥락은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 그리고 제한적인 타격, 뭐 이런 것들이에요. 전면적인 타격이 아니고 제한적인 타격. 딱 하나 pinpoint 몇 개 이것만 때리는데 여기에 대해서 혹시 북한이 반격하면 그것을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다시 뭐 제압하고 이런 훈련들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결코 평범한 상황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 평범한 상황, 비범한 상황 속에서 미국이 자기 공무차 온 미국인들을 살리기 위한 이런 조치들, 물론 뭐 한국에 있는 30만 미국인 전원을 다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고 공무차 온 미국인과 그 미국인 가족을 빨리 수송기에 태워서 탈출할 수 있는 이런 조치를 취한다는 거, 이거는 그냥 우리가 가볍게 볼 내용은 아니다. 그래서 과거 박근혜 정부 때 진짜로 북한을 치려고 했었고 김정은을 제거하려고 했었는데 그런 일이 곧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